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지역의 현안을 시시각각 다뤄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이 전남이 인구 감소로 비상입니다. 국가 주도의 출산율 높이기부터 이 신산업 육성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 창출로 온 힘을 쏟고는 있지만 이 인구 감소를 막기엔 역부족인데요. 지속되는 전라남도 인구 감소 대책은 어떤 게 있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남의 인구 감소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우선 현재의 상황부터 살펴볼까요?
네. 지난해 전남도에서 연간 인구 감속한 폭을 보면은요, 이천십 년 이후에 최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아, 해년마다 인구가 감소하고 있었지만 보통 이천 명에서 오천 명 선으로 감소되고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 백구십만 명 선이 무너지고 그 이후로, 어, 영 점 칠 퍼센트인 만 삼천사백오십사 명이 줄었어요.
네.
그래서 하락폭이 이제 급격하게 큰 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 실제로 이제 전국적으로 뭐 자연 감소가 되고 있는 것도 문제겠지만 어, 전남에서는 타 시도로 유출이 많다는 거, 이것이 지금 문제로 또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통계를 보니까 이제 결국 사람이 줄어드는 건 덜 나서 줄어드는 거고 다른 데서 빠져나가서 줄어드는 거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근데 자연 감소가 이제 그 사망자하고 그 출생하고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한 육천 명 정도 자연 감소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전입과 전출을 비교를 해보니까 한 팔천 명 정도 전출이 많아요.
아, 네.
그러니까 자연 감소는 뭐 근본적으로 좀 저출산의 영향 뭐 이런 거 있고, 노, 노, 노령화에 따른 자연적인 현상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전출은 지금 수도권 집중이 계속 강화되니까 특히 농촌적인 전라남도가 그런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일 수 있겠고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아무래도 그 자연 감소는 뭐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에 한 국가의 트렌드일 수 있으니까 또 그렇다 치지만 전출이 또 그거보다 훨씬 많다라고 하는 거가 굉장히 걱정스러운 일인 거죠.
네. 네, 그렇죠.
난감한 일이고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건데, 그래도 그나마 이제 전출에 대한 부분들은 정책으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거여서 그래도 자연 감소가 더 많은 것보다 좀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네. 네. 네, 정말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전남만의 또 특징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농촌 지역인 특징들이 크게 작용을 할 거예요.
네.
예, 농촌 지역 산업이, 산업이 이제 일 차 산업 중심으로 편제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고령인구가 많고 고령인구가 많으니 출산율이 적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자연 감소의 폭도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네. 예.
그 다음에 그 전라남도 내에서 그나마 공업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전남 동부지역, 여수, 순천, 광양 이쪽과 목포 지역의 이 공업지역이 별로 활성화되지 못하다 보니까 젊은 층의 인구가 적고 뭐 이렇게 되는 것들이 자연 감소와 전출 인구를 더 계속 동반해서 늘리는 뭐 이, 이런 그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의견 있을까요?
네, 어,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청년층의 유출이 많은 거고요.
네.
전남은 어, 이제 오히려 사십 대 이상은 전입 인구가 지금 많다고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어, 사십 대 이하 유출이 이제 많은 거는 뭐 어, 여러 매체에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것처럼 뭐 일자리라든지 또 자녀 키우기 좋은 교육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요.
네.
지금 이천십칠 년에 전남으로 귀농청 한 사람들을 보니까 사만 천이십오 명이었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 이후에 매년 사만 명 정도가 늘고 있다고 해요.
아,
이건 참 반가운 소식인데 어떤 분들이 돌아오는가 했더니 뭐 새로운 분들이 오는 게 아니라 향우분들이 이제 고향에 와서, 네, 그렇죠.
네. 아, 다시 또 돌아오시는 거군요. 네.
이건 좀 반가운 소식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외에도 이 인구 유출이 많은 원인을 저희가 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지금 일자리가 없는 게 저는 가장 큰 문제라고 봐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교육을 받아도 좋은 직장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좋은 직장을 이제 찾아서 떠나는 거고요.
네.
또 이제 사실은 이제 막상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결혼을 해서도 살아가면서 정주 여건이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뒷받침해주지 못하기 때문에 떠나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정주 여건이라는 것이 일단 뭐 주택이라든지 또 뭐 문화적인 면이라든지 또 뭐 의료적인 문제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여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문제로 어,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일자리나 정주 여건은 항상 문제로 거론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네.
지금 이제 요즘 이제 그래서 인구를 늘리자라고 하는 인구 늘리기 정책들 중에 하나가 귀농귀촌을 늘리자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근데 그렇게 귀농귀촌을 하신 분들은 사실 전부 정년퇴임 하신 분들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하나의 방책일 수 있으나 또 한편으로 우려되는, 그러니까 전입인구는 사십 대 이상이 많고 전출인구는 그 아래가 많다라고 하는 이걸 계속 강화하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결국 일자리하고 정주 요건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런 그 좀 조금은 그 구호적인 측면에서 머물 것이 아니라, 예컨대 말이에요. 연세 드신 분들은 시골로 가면 안 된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오히려 병원이 있는, 큰 병원이 있는 도시로 가야지 왜 농촌으로 가는 거냐, 이런, 이런 이야기들을 서울에 사시는 분들이 많이 해요.
아, 네.
이런 것들이 그 꿈에 그리던 농촌 생활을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러한 불안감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요.
네.
그러면, 그러면 이제 병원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전남도에 대학병원이 하나도 없잖아요. 노인층이 가장 많이 경험하는 급성심근경색에 걸리면 죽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그냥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수나 광양 어디에서 발생을 하면 가까운 전남병원이나 아니면 성갈로병원 가서 기초치료를 하고, 그리고 나서 전남대학교 화순병원까지 오면 보통 두 시간 반에 세 시간이 걸려요.
네.
골든타임 넘기는 거거든요.
네.
이런 불안함을 안고 노인층들이 내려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거.
그리고 또 우리가 인구 늘리기와 관련하여 또 한편 항상 좀 놓치고 있는 거가 다문화 가족들이 굉장히 늘고 있다고요, 농촌.
네.
그 문제에 대한 심도 깊은 어떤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고요. 떠나요, 자꾸. 그래서 그 이 정책들은 좀 더 광범위하고 세밀해야 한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거고요.
네.
결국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맞춰나가는 과정 속에서 인구가 다시 들어올 거고, 역시 이제 물론 가장 큰 문제는 일자리 문제일 거라고 봐요.
네.
나주를 봐도. 그래서 청년들이 더 많이 할 수 있는 일자리를 늘리는 것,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과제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인구 감소로 인해서 지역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정말 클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예, 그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한 지역과 국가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그 생존을 한다라고 하는 건 사람들이 늙으면 젊은 사람들이 부지런히 돈, 일을 해서 돈을 벌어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아, 근데 경제활동 인구가 계속 줄어들면 일단 성장 동력 자체가 줄어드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사람은 어린 사람부터 나이 든 사람까지 같이 어울려 사는 게 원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었고 사회 시스템 거기에 맞춰져 있어요.
아, 네.
근데 젊은 사람, 그 젊고 나이 어린 사람들은 확 줄고 연세 드신 분들만 많아지면 사회 시스템도 그렇게 빨리 변해가야 될 텐데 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늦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 이제 복지나 의료나 이런 사각지대들도 자꾸 발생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네. 바뀔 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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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의견 들어볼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인구 절벽 시대를 저희가 맞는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그러니까 생산 가능 인구가 이제 급속히 줄어드는 게 문제가 되고, 전남에 청년층이 없다는 말은 결국은 이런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든다는 얘기죠.
네.
그러면은 결국은 지역의 경쟁력을 이제 약화시킬 수밖에 없고, 또, 어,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인구 소멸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역 소멸 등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은 지역의 생존과도 이제 직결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렇게 지속적인 인구가 이제 감소하고 오히려 이제 고령 인구가 증가하기 때문에 뭐 사회복지비라든지 여러 가지 부담해야 될 비용들이 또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결국은 재정의 건전성이 또 악화되는 것이고, 결국은 그러면은 그 한 지역의 공동체가 붕괴되는 상황이 되는 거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뭐 지역 경쟁력이 약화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여기에 대한 또 한 가지 원인으로 이 전남의 저출산 문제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죠.
네. 네, 지금 전남도 급속도로 지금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도 보니까 영 점 구오 명으로 좀 떨어졌더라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근데 이번에 지금 여러 가지 통계 보니까 이제 실제로 그걸 우리가 눈으로 확연하게 볼 수 있는 게 그 학생들이 얼마나 입학하느냐 이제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 올해 전남 지역의 학생이 유치원이 만 구천백구십삼 명, 초등학교가 구만 오천백팔십칠 명, 중학교가 사만 오천육백구십구 명, 고등학교가 이만 오만 이천칠백육십삼 명, 이렇게 해서 모두 특수학교까지 천백여 명 정도 해서 한 이십일만 삼천구백사십이 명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전년도보다 한 육천사백여 명이 줄어든 숫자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만큼 아이들이 덜 태어났다는 얘기인데요.
아. 그렇죠. 네.
어, 올해 이제 또 아마 많은 곳에서 폐교에 걱정을 하는 학교들이 있었을 겁니다. 전남도 교육청 자료 보니까 전남 지역에서 서른한 개 학교가 올해 신입생이 없었다고 합니다.
네.
아, 초등학교가 스물여덟 곳이나 돼요. 이제 여수도 열 곳이나 돼서 사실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그렇다 그래서 또 신입생을 받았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한 명 있는 것도 너무 많았어요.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지금, 어, 저출산의 문제가 이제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앞으로 해결해야 될 큰 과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서른한 곳의 학교에 신입생이 없다. 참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깜짝 놀랄 일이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게 오래전 백 년, 이백 년 전의 일이 아니라 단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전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문제는 이제 그 심각성에 대해서 사회적 인식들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
아, 네.
그것도 걱정이기도 해요. 야, 이러다가 정말 나라가 망하겠다. 우리 지역이 망하겠다. 내 자식들이 겨우 내가 한 두어 명 낳았는데 쟤, 쟤들 먹여 살릴 사람들이 그 밑으로는 없겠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이 문제, 이 인구 감소에 대한 그 이 문제점들을 현실로 자기 피부적으로 좀 받아들이는 이런 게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 네, 정말 이런 심각성에 대한 개인적으로도 인식을 좀 제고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런 인구 감소를 극복하기 위해서 현재 전남도에서는 어떤 정책들을 펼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을 해요.
예.
굉장히, 굉장히 이제 많은 연구들을 하고 있게 하고 있는 것 같긴 해, 하고요.
네.
일단 그 뭐 이제 시군별 특성에 맞는 인구 시책을 지원하겠다. 그래서 전남 인구 새로운 희망 찾기 뭐 이런 프로젝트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시군별로는 뭐 심지어는 이제 찾아가는 전입신고 창구도 만들겠다 뭐 이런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그 그러니까 찾아가는 전입신고 창구가 가동이 되면 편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아, 근데 그게 주민등록상 그 빨리 반영하는 의미 말고 뭐가 있을까 싶긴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서 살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편의보다는 이런 편의가 없어서 안 오는 게 아니, 아니니까.
음.
그래서 조금 더 좀 실효성 있는 정책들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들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지금 전라남도 전체는 여기가 농도고 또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에 비해서 인구가 엄청나게 줄어든 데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 먹고 살기 위해서 대도시로 대도시로 나갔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고향에 대한 향수를 갖고 있는 분들이고, 그래서 이제 정년퇴직하고 뭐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생존 기반은 확보를 한 상태에서 다시 고향으로 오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귀농귀촌과 관련한 다양한 정책들이 실시가 되고 있고, 근데 귀농귀촌이 한때 막 바람처럼 유행처럼 이렇게 한번 그랬다가 또 약간 좀 사그러지는 면도 있는데, 무엇보다도 그런 그 기대와 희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내려와서 실질적으로 정착이 가능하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랬죠. 네.
그래서 뭐 전남도에서 한 뭐 오 일에서 한 두 달 정도까지 미리 살아보고 그 다음에 판단하는 뭐 이런 프로그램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귀농귀촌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현지에 이제 그 농민들하고 멘티멘토를 연결을 해서 그 기술적인 지원을 좀 받도록 하는 문제도 실시하고 있는 것 같고, 또 도예지의 생활과 농촌의 생활은 생활 습관들이 달라서 막상 내려와서 굉장히 좀 힘들어 하시는 면들이 있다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생활상의 차이에서 오는 갈등들을 좀 해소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정책들도 실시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실효성 있게 실시가 되면 기, 귀농귀촌을 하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그 겁을 덜 낼 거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러면 그런 인구들이 좀 늘어날 것이고, 어, 그, 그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정책들이고요. 좀 실효성 있게 잘 실시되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 문재인 정부에서 그 백 대 이제 과제 하나로 저출산 해소 문제를 들었잖아요. 이제 그게 발맞춰서 이제 전남도도 각종 그런 시책들을 지금 이제 도책들을 이제 시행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전남도가 올해 인구를 도민 이백만 회복의 전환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귀농 또 귀촌 하는데 상당히 많은 지금 정책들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네.
이제 한편으로는 아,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저출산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은 좀 아이를 많이 낳게 할까, 또 어떻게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여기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나주시가 전남에서는 최초로 내 집 마련이 어려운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이제 그 주거비를 지원한다라고 시작을 해서 보니까 이제 그 결혼 장려금까지 지원도 하고 또 영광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제 출산 장려금 첫째, 둘째 이렇게 나면 출산 장려금 주던 것들을 이제 더 이제 결혼의 문제까지 이제 그 지금 시책을 이제 확대해서 어, 추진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아, 연계를 해서, 네.
그리고 이제 광양 같은 경우도 어, 아시겠지만 이제는 뭐 둘째만 나면은 뭐 어, 쿠폰? 쿠폰으로 이렇게 이제 아이들, 아이들을 그 잘 키울 수 있도록 또 이제, 어, 도움을 주고 한다고 하는데요.
아, 네.
이런 이제 것들이 지금 또 시책이 추진이 되고 있고요.
실제로 이제 각 지자체마다 인구 관련해서 이제 팀들도 만들고 과들도 만들고 그래서 이제 많은 정책을 쏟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귀농, 귀촌 이렇게 또 귀여하는 거는 사실은 어, 오셨다가 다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집중하고 계셔서 어, 예를 들자면은 그 지역민과의 갈등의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소할 수 있을까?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는 뭐 시군들이 어, 관여를 직접적으로 한다든지 또 이렇게 와서 살아볼 수 있도록 어, 이제 혜택을 먼저 제공한다든지 이런 그 프로그램들을 또 가동하고 있고, 어, 실제로 그 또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신대요. 아니 조금 우리가 고용도 늘어난 것 같은데 왜 인구는 안 늘어났지?
아.
이제 이렇게 하고 보니까 아, 주소지 이전을 안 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적극적으로 주소지 이전을 하기, 하기 위해서 이제 현장에 찾아가서 아, 안 한 사람들을 발굴해서 하는 이런 시책도 펴고 있고요. 일단은 어떻게든지 어, 정주에서 살아가는데 편리할 수 있도록 이제 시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다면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 봐서요. 각 지자체마다 또 다양한 인구 감소에 대비해서 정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어떤 게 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좀 특별한 이야기 하나씩 좀 짚어볼까요?
네. 네. 어, 지금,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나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초로 이제 그렇게 그, 그 장려금들을 지원을 한다고 했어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 그 지역마다 그 지역의 특징에 맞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필요하다고 보고요. 어, 또 여수 산단 같은 경우는 이제 퇴직자들이 이제 여수에서 퇴직하고 나서도 이제 살아야 되는 건데 이제 떠나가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떠나가지 않고 지역에서 정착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갖는다든지, 어, 그 요즘 국가산단 같은 경우는 그 여수 같은 경우는 엘지화학이라든지 지에스칼텍스라든지 포스코 이런 데서 그 이제 해양, 어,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여수가 추진하고 있는 그 정책들에 발맞춰서 그 인구를 끌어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사업들을 시행을 하게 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삼 년 동안 사실 일자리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는데 이제 이분들도 사실은 단기적으로 왔다가 가는 거잖아요.
아. 네.
하지만 그분들이 여수에서 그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그 정주 여건을 빨리 지금 마련하고 있고요. 또 이제 이런 관광과 관련해서 뭐 경도라든지 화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질 좋은 일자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런 그 건설 붐에 의해서 오신 분들이 정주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뭐 다양한 정책들이 실시가 되고 있고, 근데 이제 저는 좀 아쉬움이 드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출산장려금 지원 같은 걸 해요.
네.
뭐 그것도 뭐 방법 중에 하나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돈으로 때우는 것 같잖아요.
아.
아, 분명히 예컨대 내가 애, 아이를 하나 낳아서 그 클 때까지 드는 비용이 어느 정도 있을 텐데 그 비용을 지원을 하는 것도 출산을 장려하는 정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근데 그 지자체 다원 차원에서 좀 광양 같은 경우가 전국적으로 가장 많이 주는 데인데요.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까지 넷째까지 하면 그렇게 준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정도의 돈이 아이를 새로 낳겠다고 결심을 할 정도의 큰 규모는 아닌 거고, 삼한순 새로운 동기는 될 텐데 어쨌든 그런 거는 또 그런 거지만 조금 더 세밀한 정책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요.
네.
아이는 키워서 내가 얘를 정말 클 때까지 제대로 키울 수 있을 거냐, 돈 엄청나게 돈이 드는 사회에서 그러한 양육비에 대한 걱정들이 있고, 얘를 어떻게 하면 정상적으로 교육을 시킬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부분도 있고, 또 요즘 대부분의 엄마들이, 젊은 엄마들이 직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 직장 생활과 아이의 출산 및 양육이 어떻게 양립할 수 있을 것이냐의 문제가 있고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전 사회적으로 국가적으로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될 건데, 특히 이제 지자체 차원에서요. 예컨대 아이들이 학교를 오후 네 시에 끝나요. 그러면 엄마가 퇴근할 때까지 시간이 비어요.
네.
그걸 그 보충해주기 위한 것들은 이제 방과 후 학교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 엄마가 갑자기 회식을 해야 돼요. 근데 그건 없던 거 아니에요. 원래 계획이 없던 건데 갑자기 생겼을 때 이걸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
그렇죠. 네.
이렇게 굉장히 세심한 부분, 깔은 드러나지 않지만 꼭 또 항상 살다 보면 너도 나도 문제가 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자체, 이런 건 지자체 차원에서 고민해 주기가 좋은 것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러한 세심한 주의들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성과 위주로 나 돈 많이 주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거 말고, 나 굉장히 세심하게 보살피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이런 이미지를 가질 수 있도록 그 출산과 양육에 관한 지자체의 그 지원 정책들이 좀 더 세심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들은 좀 강한 아쉬움으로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지금 현재 펼치고 있는 정책에 대해서 실효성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네.
같은 생각이신지도 궁금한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천육 년도부터 어, 저출산 고령화 사회법에 따라서 사실은 많은 예산들이 지금 투입이 되고 있는데 어, 그 투입된 예산에 비해서 효과가 없었다는 거는 지금 드러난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보육 환경을 개선을 많이 했는데 실제적으로 체감할 수 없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어, 보육 환경 조성한다, 뭐 아동수당 지급한다 이런 것들 떠나서 그러니까 세밀하게 실제로 아이를 키우면서 부족한 부분이 없는지를 이제 체크하는 게 제일 필요하고요. 어, 이런 말씀도 하시더라고요. 어, 출산이 결혼을 의미하는데 실제로 어, 출산 장려 정책을 넘어서서 여성의 입장에서는 여성의 삶의 문제라든지 생애 주기적인 관점에서 또 육아로 인해서 경력을 단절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것까지 좀 체계적으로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해주고 그런 정책을 펴주지 않으면 그 순간에 출산했다고 돈을 준다 그래서 아이를 낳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거를 보고 아이를 낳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걸 보고 또 젊은 층이 결혼을 할 수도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귀농, 이제 귀어촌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안정적인 정착을 하기 위한 부분까지 어, 세심하게 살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전라남도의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한 대응책이 있다면 짧게 또 한 말씀 전해주시죠.
네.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살고 싶게 만드는 거, 그런 정책을 펴는 게 중요하긴 한데 말씀하신 대로 그거는 단기간에 이룰 수 없는 거라고 봐요. 그래서 성과 중심이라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정책을 세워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저출산 인구 감소의 문제가 어떤 한 가지 이유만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니고 아주 복합적인 거기 때문에 결혼, 뭐 출산, 보육, 그리고 또 이제 주거, 일자리, 교육, 뭐 환경, 뭐 이런 문화까지 전부 다 점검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좀 긴 안목으로 체계적으로, 특히 중요한 거는 각 지자체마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정책들을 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네.
예, 뭐 특별히 특별한 비책이 있었다면 누군가 했을 거예요.
그렇죠.
비책이 없는 문제 같긴 합니다.
네.
어쨌든 어, 굉장히 우리, 우리나라가, 이 국가가 위험한 신호를 가지고 계속 가고 있고, 이걸 어떤 형태로든 되돌려야 되는 거는 분명해 보이고, 그런 측면에서 인구 감소의 문제를 바라볼 필요가 있고, 근데 이제 한편으로 또 그거는 국토의 균형적 발전의 측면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것 같고, 지금처럼 다들 아이 낳아서 서울로 데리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서울살이에 대한 부담감, 즉 그 주거비나 여러 가지 생활 비용들이 늘어나고 하는 여러 가지 부담들 때문에 또 출산과 그런 것들을 꺼릴 수도 있는 거여서 그 여러 가지 논의되고 있는 그 저출산에 대한 대책들과 더불어 국가의 균형적 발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 그 헌재가 이제 수도를 옮기는 거는 뭐 관수헌법이어서 국민투표가 실-, 필요하다라고 해버렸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이겠지만, 현재 있는 그 저 정부 청사에 국회만 내려와줘도 국회 주된 업무를 거기에서 하기만 해도 거기가 행정중심 도시가 될 거고, 거기가 행정중심 도시가 되면 남쪽에 상당한 그 지역들이 인구들이 상당히 늘어날 것이라고 봐요.
네.
그래서 그러한 연구들도 좀 깊이 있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피부에 와닿는 현실적인 시책을 통해서 도민 이백만 회복의 전환점 만들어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저출산과 고령화, 청년층의 유출 등 인구 감소를 극복하기 위해선 이 단순한 행정 정책으론 한계가 있습니다. 시민단체와 기업, 지역민 등 사회 구성원의 관심과 협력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
우리 지역의 이슈 콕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